서울 근교의 작은 도시, 가평군의 낡은 일 층 주택가에 박수진과 남편 이현수가 조용히 살고 있었다. 그들의 집은 오래된 벽돌집으로 페인트가 벗겨지고 삐걱거리는 나무바닥, 고장 나기 일쑤인 전기 온풍기가 있지만 그 모두가 둘만의 작은 보금자리였다. 수진은 집에서 직접 구운 빵과 떡을 팔며 생계를 이어갔고 현수는 물류창고에서 무거운 짐을 나르느라 하루가 다 갔다. 그들의 삶은 단조롭지만 서로에게 의지하며 버텼다. 어느 날 바로 맞은편 공터에 거대한 저택이 들어서기 시작했다. 마치 드라마에서 본 것 같은 이 층짜리 대저택이었다. 발코니와 창문엔 장식 철망이 달렸고 높은 담장과 작은 분수까지 설치되어 있었다. 가평에서 이렇게 호화로운 집을 본 건 처음이라 동네 사람들 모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우리 동네에 저런 집이 생기다니 대박이네. 누군가는 농담처럼 말했다. 몇 달 후 저택은 완공되었지만 아무도 그 집에 들어가는 걸 보지 못했다. 그러던 어느 날 긴 코트를 입고 가죽 서류 가방을 든 키 크고 나이 든 남자가 저택 문을 열고 들어섰다. 현수는 동네에서 들은 소문을 전했다. 그 사람 카자흐스탄 출신의 전직 군인이래. 피부가 까맣고 말도 적고 항상 무언가 생각하는 것 같대. 아무도 그와 교류하지 않았고 집안에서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오직 고요함뿐이었다. 수진은 그 남자를 보며 묘한 감정이 들었다. 부러움과 측은함이 뒤섞인 감정이었다. 좁은 집에서 힘들게 사는 자신들과 달리 그는 거대한 저택에 혼자였다. 왜 저런 집이 필요할까? 사람이 살아야 의미가 있지? 집안의 빚과 연체된 공과금은 점점 늘어나고 있었다. 어느 날 수진은 장난삼아 남편에게 말했다. 저 사람한테 일자리 부탁해볼까? 혼자라니까 집안일 도와줄 사람 필요할지도 몰라. 현수는 처음에는 웃으며 말렸다. 하지만 다음 날 수도가 끊기자 그는 무심하게 말했다. 해보고 싶은 대로 해. 더 나빠질 건 없어. 그리하여 수진은 긴장된 마음으로 저택 문을 두드렸다. 깨끗한 연한 베이지색 원피스를 입고 머리는 단정하게 뒤로 묶었다. 웨딩 선물로 받은 작은 별 모양 귀걸이를 달고 두려움과 기대에 떨며 초인종을 눌렀다. 문이 열리자 키 크고 차분한 남자가 수진을 빤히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은 차갑지만 깊은 생각에 잠겨있는 듯했다. 수진은 간단히 자신을 소개하며 집안일이나 요리를 돕고 싶다고 말했다. 그는 오랫동안 말을 하지 않았고 수진은 거절당할까 두려웠다. 그러나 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내일 오전 열 시에 와서 해보자. 그리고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수진은 마치 날아가는 듯한 기분으로 집으로 돌아갔다.
현수는 의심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 진짜로 일자리 얻었어? 응, 내일부터야. 수진은 그를 꼭 안았다. 다음 날 아침, 수진은 회색 무릎 길이 치마와 몸에 딱 맞는 젖은 아스팔트색 스웨터를 입었다. 머리는 낮게 묶고 입술에 연한 색만 살짝 발랐다. 그녀는 평소보다 조금 더 세련돼 보였지만 과하지 않았다. 저택 안은 상상 이상으로 화려했다. 높은 천장, 정교한 나무 계단, 반짝이는 원목 바닥은 마치 박물관 같았다. 그 남자는 수진을 부엌으로 안내하며 청소도구가 어디에 있는지 보여주었다. 내 방식대로 해라. 난 간섭하지 않는다. 그가 말했다. 이후 수진의 새로운 일상이 시작되었다. 집안은 완전한 정적에 쌓여 있었다. 라디오도 티비도 없고 오직 수진이 바닥을 쓸고 먼지를 닦는 소리만 울렸다. 가끔 그는 복도에 나타나 그녀를 조용히 관찰했다. 그의 무거운 눈빛은 탐구하는 듯했지만 결코 무례하지 않았다. 오수진은 그의 시선에서 자신이 낱낱이 읽히는 듯한 묘한 느낌에 사로잡혔다. 특히 그가 뒤에서 조용히 서 있을 때면 몸이 저릿저릿했다. 어느 날 창문 청소를 마치려던 참에 그는 다가와 말했다. 손이 피아니스트 같구나. 뜻밖의 칭찬에 수진은 웃으며 대답했다. 예전엔 피아노 배우고 싶었는데 돈이 없었어요. 그의 얼굴에 처음으로 미묘한 흔들림이 보였다. 그는 옛 카자흐스탄의 옥타베라는 곳에서 들여온 오래된 그랜드 피아노를 떠올리며 말했다. 아이들이 두드리던 소리가 그립다. 그의 말에 수진은 먼 나라 카자흐스탄을 떠올렸다. 저 먼 곳에서 여기까지, 이 작은 동네까지. 그는 자신이 옛 소련 군인이었고 여러 부대에서 복무했다고 털어놓았다. 낮고 거친 목소리에 묘한 힘이 있었고 그녀는 그의 말을 뚫어져라 들었다. 말없이 있을 때면 그 목소리가 그리워졌다. 일상이 반복되면서 수진은 그의 옷장이 어딘지, 부엌 정리는 어떻게 하는지, 아침엔 녹차만 마신다는 사실까지 알게 되었다. 어느 날 퇴근하며 그가 물었다. 항상 이렇게 조용히 다니니? 수진은 웃으며 대답했다. 그럼요, 당신은 항상 이렇게 조용히 듣나요? 그는 답하지 않고 입가에 미소만 지었다. 그 미소엔 뭔가 위험한 기운이 섞여 있었다. 수진은 집에 돌아와 남편에게 하루를 이야기했다. 현수는 무덤덤하게 들었다. 그래서 문제 없었어. 응, 이상하지만 예의 바르고 똑똑해. 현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내가 가서 한번 봐볼까? 수진은 손사래를 쳤다. 제발 그만둬, 현수야. 그냥 일일 뿐이야.
하지만 그의 눈빛은 예전과 달리 호기심과 의심이 뒤섞여 있었다. 금요일, 수진이 침실을 청소하던 중 그가 예고 없이 들어왔다. 그녀가 침대 위 이불을 정리하느라 허리를 숙였을 때 그가 다가와 말했다. 너는 구운 사과 향이 나네. 향수야? 아니요. 오늘 아침에 사과파이를 구웠어요. 냄새가 남았나 봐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고 천천히 나갔다. 그 순간부터 공기 중에 미묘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다음 날 그는 탁자 위에 보르도 색 스카프를 놓고 말했다. 내게 어울릴 거야? 그냥 선물이야. 수진은 당황했다. 남편에게 말하지 말아야겠다고 마음먹었다. 그 스카프는 곧 그녀의 상징이 되었다. 그날 이후 수진은 스카프를 목에 두르고 집안에서 그의 시선을 느끼며 점점 다른 사람이 되어갔다. 어느 날 그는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 보여주었다. 군복을 입은 얼굴들, 초원과 천막이 담긴 희미한 사진들이었다. 여긴 너무 조용해. 그가 말했다. 수진이 물었다. 그리우세요? 그는 대답하지 않고 사진첩을 덮었다. 그날 밤, 수진은 거대한 침실 창가에 스카프와 하이힐을 신고 서 있는 꿈을 꾸었다. 그가 뒤에서 다가와 말없이 머리를 쓰다듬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깨어난 그녀는 두근거림과 함께 새로운 감정을 느꼈다. 며칠 후 출근길에 시장에서 몸에 딱 맞는 짙은 파란색 원피스를 샀다. 높은 목과 허벅지까지 슬릿이 있는 우아한 디자인이었다. 속옷은 누드톤 레이스로 은근히 강조했다. 거울을 보며 수진은 속으로 말했다. 너 정말 변했구나, 수진아. 그가 현관 홀에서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다리부터 머리끝까지 차분히 훑으며 말했다. 색깔이 독특하군. 사막의 석양 같아. 수진은 미소 지으며 새로운 무언가를 기대했다. 그는 말없이 도서관 문을 열어주었다. 그곳은 거의 텅 비어 있었고 소파 하나와 먼지 쌓인 카펫만 있었다. 앉아라. 할 말이 있다. 수진은 가슴이 두근대며 소파 가장자리에 앉았다. 그는 창밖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다. 내가 여기 온 이유를 안다. 돈이지. 수진은 말을 하려 했지만 그가 손을 들어 막았다. 난 판단하지 않는다. 나이는 많지만 바보는 아니다. 성인은 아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그의 눈빛은 부드러워졌다. 너는 아름답고 똑똑하다. 움직임도 눈빛도 좋다. 오랜만에 살아있는 느낌이다. 내면은 복잡했다. 두렵지만 이상하게 기분 좋았다. 그는 이어 말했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하지만 내가 원한다면 더 큰 것을 거절하지 않겠다. 그리고 조용히 일어나 방을 나갔다. 수진은 가슴이 터질 듯한 채 소파에 남았다. 그날 밤, 그녀는 남편에게 늦은 이유를 큰 청소 때문이라 둘러댔다. 현수는 믿었거나 믿는 척했다. 다음 날, 그녀는 검은 그물망 스타킹과 회색 스커트로 차려입고 저택에 들어섰다. 그는 아무 말 없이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녀가 빗자루를 들 때마다 그의 숨소리가 묘하게 느껴졌다. 긴장감은 점점 쌓여갔다. 수진은 이 집에서 단순한 이웃집 아내가 아니라 다른 누군가로 변해가고 있었다. 그녀의 발걸음은 바닥에 부드럽게 울렸고 그의 시선은 오래 머물렀다. 손가락은 일부러 그의 의자 팔걸이를 스치며 살짝 도발했다. 대화는 길어졌고 그는 가끔 오래된 재즈곡을 틀었다. 그녀는 무릎을 꿇고 그의 구두를 닦으며 주인도 아닌 특별한 존재가 된 기분이었다. 그는 다정한 애칭으로 불렀다. 수진아, 내 작은 여우. 그 말에 그녀는 청춘으로 돌아간 듯 피어올랐다. 그가 현수보다 훨씬 나이가 많다는 사실은 아무래도 상관없었다. 모든 것이 뒤틀리고 있었다. 어느 날 수진이 저택에 도착했을 때 낯선 여자가 문을 열었다. 키 크고 털 코트를 입은 고급스러운 여성이었다. 내가 누구냐? 그녀가 물었다. 수진이에요. 여기서 일했어요. 여자는 비웃으며 말했다. 여긴 내 집이고 넌 더 이상 일하지 않아. 수진은 얼어붙었다. 그, 그 남자는 어디 있나요? 살림꾼인 내 동생 살림이야. 아테라우로 다시 돌아갔어. 너희가 진짜 주인인 줄 알았냐? 땅이 흔들리는 듯 했다. 그는 군인이 아니었다. 부대 운전병이었고 평생 술만 마시며 거짓말하는 사기꾼이었다. 심지어 집에 갈 비행기 표도 없었다. 여자가 사줬다. 수진은 충격에 멍해져 문 앞에 서 있었다. 모든 게 가짜였다. 시계, 옷, 말, 약속 모두 연극이 아니라 광대극이었다. 그녀는 순진한 관객이었다. 집에 돌아왔을 때 현수가 차를 끓이며 물었다. 오늘 어땠어? 수진은 구두를 벗으며 대답했다. 그는 떠났다. 여동생이 쫓아냈다. 그는 아무것도 아니었다. 수진도 마찬가지였다. 그는 자무도 아니었다. 넌 거기 있었잖아. 우리 돈 받았잖아. 모두 계획대로였어. 현수가 말했다. 무슨 계획이야?
수진은 생각했다. 그 계획은 이제 그의 것이 아니었다. 그녀의 것이었다. 난 그와 진심이었어. 돈 때문이 아니야. 너는 아직 끝난 게 아니야. 그는 사과하지 않았다. 그럼 내가 잘못한 거야? 너무 역할에 몰입했잖아. 수진은 혼자 남았다. 끝없는 어둠 속에. 이튿날 아침, 가평의 맑은 공기 속에서 수진은 다시 저택의 무거운 대문을 밀었다. 그녀의 발걸음은 어제의 충격에도 불구하고 묘하게 단호했고 목에 걸린 보르도색 스카프는 고요한 바람에 살짝 흔들렸다. 그 스카프는 이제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자신이 잃어버린 무언가를 찾으려는 의지의 상징이었다. 그녀는 몸에 딱 맞는 검은색 코트 아래 부드럽게 빛나는 진주 귀걸이를 달았다. 수진의 얼굴에는 어딘가 모르게 결연한 빛이 스며들었다. 저택 안에 들어서자 공기는 여전히 차갑고 정적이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그녀는 더 이상 그 남자의 그림자에 눌리지 않았다. 오히려 이 집의 주인인 듯한 당당함이 몸에서 흘러나왔다. 복도를 따라 걷는데 벽에 걸린 오래된 그림들이 마치 널 지켜보는 듯 느껴졌다. 수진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이 집도, 이 사람도 이제 내 무대야. 그녀가 도착한 서재는 어제와 달리 불이 켜져 있었고 책상 위에는 낡은 편지 한 통과 작은 상자가 놓여 있었다. 편지를 펼치자 글씨는 흐릿했지만 읽을 수 있었다. 진실을 찾아라. 모든 것은 시작에 있다. 그 순간 상자에서 작은 음악 상자가 열리며 부드러운 재즈 선율이 흘러나왔다. 그 음률은 어제 그가 틀어주던 음악과 같았다. 수진은 숨을 죽이고 상자를 들여다보았다. 그 안에는 낡은 사진 한 장과 작은 열쇠가 들어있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그 남자가 보였고 뒤에는 낯선 산과 숲이 펼쳐져 있었다. 카자흐스탄. 그가 말했던 옥탑. 수진은 중얼거리며 열쇠를 손에 쥐었다. 이 열쇠는 어디에 맞을까? 혹시 그가 숨기고 싶은 무언가가 있을까? 그녀가 방을 나서려 할 때 현관문 밖에서 낮고 무겁게 들리는 목소리가 들렸다. 수진아. 놀랍게도 그 남자의 음성이었다. 하지만 그가 나타난 곳은 복도가 아니라 거울 속이었다. 거울 속에 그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진정한 게임은 이제부터야. 그 순간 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는 듯했고 수진은 거울 앞으로 다가갔다. 하지만 거울은 갑자기 검게 변하며 그녀를 빨아들이려는 듯한 착시를 일으켰다. 그녀는 손을 뻗었지만 몸은 움직이지 않았다. 마음은 공포와 호기심 사이를 오갔다. 그때 밖에서 누군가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수진 씨, 괜찮으세요? 저예요, 이현수요. 남편의 목소리였다.
수진은 깊은 숨을 내쉬며 거울에서 눈을 떼고 문 쪽으로 몸을 돌렸다. 현수야, 나 괜찮아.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서는 알 수 없는 불안이 사라지지 않았다. 저택의 어둠 속 숨겨진 비밀은 점점 수진을 향해 다가오고 있었다. 그리고 그 비밀은 단순한 사기극 그 이상임을 그녀는 아직 깨닫지 못했다. 이제 진짜 이야기가 시작되는 순간이었다. 가평 저택의 거실은 오전 햇살이 들어와도 여전히 어두웠다. 수진은 거울 앞에 서서 아직도 떨리는 손으로 보르도색 스카프를 만졌다. 방금 전 거울 속에서 들려온 음성은 마치 현실과 환상의 경계가 무너진 듯한 느낌이었다. 진짜 게임은 이제부터다. 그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현수가 현관문을 조심스레 열고 들어왔다. 평소처럼 묵직한 발걸음 대신 어딘가 조심스러운 기운이 흘렀다. 수진아, 무슨 일 있니? 문을 잠그지 않아서 걱정했어. 그의 목소리에는 걱정과 함께 미묘한 불안이 섞여 있었다. 수진은 잠시 머뭇거리다 조용히 대답했다. 괜찮아, 현수야. 그냥 집이 너무 커서 그런가 봐의 그녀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고 단단했다. 현수는 눈빛을 찡그리며 거실 구석에 놓인 낡은 서랍장을 향해 시선을 던졌다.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아. 수진은 고개를 끄덕이며 상자와 편지가 놓인 탁자 위로 다가갔다. 그 상자를 열어 보여주자 현수의 얼굴에 미묘한 표정이 스쳤다. 이게 뭐야? 저 편지, 누가 쓴 거지? 현수는 편지를 손에 들고 천천히 읽기 시작했다. 진실을 찾아라. 모든 것은 시작에 있다. 이게 무슨 뜻일까? 수진이 물었다. 현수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다. 아마도 그 사람, 다시 말하지만 그 전직 군인이 숨겨둔 비밀이 있는 것 같아. 너 그 사진 봤지? 저 산과 숲은 어디일까? 수진은 사진을 다시 바라보았다. 푸른 산맥과 드넓은 초원이 펼쳐진 그곳은 카자흐스탄의 옥탑에 같기도 했지만 어딘지 낯설었다. 내가 한번 찾아봐야 할 것 같아. 그 사람이 왜 우리 동네에 왔는지, 왜 저택에 아무도 없는 건지. 현수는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수진을 바라보다 이내 입꼬리를 올렸다. 그래, 내가 그렇게 하겠다는 데야 말릴 순 없지? 근데 조심해라. 저 사람, 뭔가 숨기는 게 분명해. 그날 밤, 수진은 침대에 누워 마음을 가다듬으려 애썼다. 검은 벨벳 드레스와 그 보르도 스카프, 그리고 그 남자가 남긴 열쇠와 음악 상자. 모든 것이 마치 한 편의 미스터리 드라마 같았다. 내가 왜 이런 일에 휘말렸을까? 속으로 되뇌며 그녀는 자신이 점점 그 집과 그 남자에게 매혹되고 있음을 깨달았다. 그러나 그 매혹은 달콤한 독과 같았다. 깊어질수록 빠져나오기 어려운 함정이었다.
그리고 그녀는 이미 그 함정 한가운데에 있었다. 그때 누군가 창문 밖에서 낯선 그림자를 보았다. 조용한 밤, 그 그림자는 저택을 천천히 감싸며 다가오고 있었다. 진짜 게임은 이제부터야. 그 말의 의미를 수진과 현수는 곧 뼈저리게 알게 될 것이다. 저택에 숨겨진 비밀은 그저 시작에 불과했다. 이튿날 아침, 가평의 새벽 공기는 차갑고 상쾌했다. 수진은 거울 앞에 서서 보르도색 스카프를 고쳐매고 몸에 꼭 맞는 검은색 원피스를 입었다. 그 원피스는 그녀의 몸선을 은은하게 드러내며 긴 팔끝은 살짝 손목을 감싸 안았다. 발끝에는 세련된 검은색 앵클 부츠를 신어 우아함을 더했다. 진주 귀걸이는 햇살에 반짝이며 그녀의 얼굴을 부드럽게 감쌌다. 수진은 한참을 거울을 바라보다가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젠 내가 주인공이야. 저택 문을 열고 들어서자 어제와는 다른 분위기가 느껴졌다. 바닥에는 새로 깔린 듯 반짝이는 광택이 돌았고 벽에 걸린 그림들은 더욱 선명하게 빛났다. 복도 끝에서 낮게 흐르는 재즈 음악이 공간을 채웠다. 수진은 깊게 숨을 들이쉬고 자신도 모르게 미소를 지었다. 서재 문을 열자 탁자 위에 놓인 작은 상자가 반짝였다. 상자를 열자 손때 묻은 오래된 사진첩과 함께 작은 금색 열쇠가 나왔다. 사진첩에는 젊은 시절의 남자가 군복을 입고 웃고 있었다. 뒤에는 광활한 초원과 눈 덮인 산이 펼쳐져 있었다. 수진은 사진을 조심스레 넘기며 생각했다. 이 사람의 과거, 그리고 진짜 이야기는 무엇일까? 그때 뒤에서 부드러운 음성이 들렸다. 사진을 좋아하나 보군. 수진은 놀라 돌아보았다. 그 남자가 서 있었다. 그의 검은 코트는 무겁게 어깨를 감싸고 있었고 눈빛은 한층 깊고 따뜻했다. 내가 이 집에서 달라진 걸 느꼈어. 더 이상 두려움이 없더군. 수진은 정면을 바라보며 대답했다. 이젠 진실을 알고 싶어요. 당신이 누구인지, 왜 이 집에 혼자 있는지. 남자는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다. 내가 숨기려 했던 건 나 자신과 과거였어. 하지만 넌 그걸 꿰뚫었지. 그가 천천히 다가오며 손을 내밀었다. 함께 이 비밀을 풀어보지 않겠나? 수진은 잠시 망설였지만 이내 손을 잡았다. 그의 손은 따뜻하고 믿음직스러웠다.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그들은 저택 깊숙한 곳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문 뒤에는 오래된 지하실 입구가 있었고 금색 열쇠가 맞았다. 문이 열리자 어둠 속에서 희미한 빛이 새어나왔다. 그곳에는 낡은 상자들과 함께 잊혀진 시간의 흔적들이 쌓여 있었다. 수진이 손전등을 켜며 말했다. 이곳이 모든 시작인가 봐요. 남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말했다.
우리가 찾아야 할 진실이 여기에 있다. 바로 그때 어둠 속에서 희미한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다. 누군가 다가오고 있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긴장했다. 저택의 비밀은 이제 막 열리기 시작했으며 그들의 운명도 함께 엮여가고 있었다. 누구지? 수진이 속삭였다. 남자는 눈을 가늘게 뜨며 말했다. 이 게임의 다음 상대가 온 모양이다. 저택 지하실의 어둠 속 수진과 남자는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겼다. 그들의 손전등 불빛이 낡은 상자와 먼지를 비추었고 차곡차곡 쌓인 서류들과 사진들이 모습을 드러냈다. 남자는 고개를 숙여 한 장의 낡은 문서를 집어들었다. 이건 내가 잃어버렸던 과거의 조각들이야. 그리고 우리가 찾는 진실의 시작점이지. 수진은 문서를 유심히 살펴봤다. 군사기록과 개인 메모, 그리고 몇 장의 가족 사진들이 섞여 있었다. 사진 속 인물들은 모두 진지한 표정이었고 그중 한 사진에는 젊은 남자가 낯선 군복 차림으로 서 있었다. 이 사람, 당신이 맞나요? 수진이 물었다. 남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맞아. 하지만 그건 내가 되고 싶었던 모습일 뿐, 진짜 나는 그 그림자 속에 숨겨져 있었어. 그의 눈빛은 어두웠지만 동시에 결연했다. 갑자기 지하실 입구 쪽에서 무거운 발소리가 들려왔다. 두 사람은 긴장하며 손전등을 들어 소리 나는 방향을 비췄다. 어둠 속에 선명하게 드러난 실루엣 하나가 서 있었다. 이제서야 찾았군. 낮고 냉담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수진은 숨을 죽이고 남자의 손을 꽉 잡았다. 누구죠? 남자는 잠시 머뭇거렸다가 천천히 대답했다. 내 과거에서 도망친 그림자, 내가 가장 두려워했던 존재야. 실루엣은 천천히 다가오며 희미한 미소를 지었다. 오래 기다렸어, 친구. 그의 말투에는 냉소와 함께 무언가 위험한 의도가 묻어났다. 수진은 몸을 움츠리며 남자의 옆으로 더 바짝 다가갔다. 그때 남자가 수진에게 속삭였다. 이 순간부터 우리는 한 팀이야. 진실을 밝히려면 서로를 믿어야 해. 수진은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요. 두려움보다 궁금증이 커요. 실루엣은 한 걸음 더 다가와 어둠 속에서 반짝이는 눈빛을 드러냈다. 그럼 시작해볼까? 진짜 게임은 이제부터다. 그의 목소리가 지하실에 메아리쳤다. 수진과 남자는 서로를 바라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저택 안에 감춰진 비밀과 과거의 그림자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그들이 마주할 진실은 예상보다 훨씬 더 위험하고 복잡할 터였다. 그리고 그 순간 복도 끝에서 낮게 울리는 재즈 음악이 다시 한번 흐르기 시작했다. 그 소리는 마치 저택이 살아 숨쉬는 듯한 신호였다.